네, 이번에는 체력-up 주사위 공을 활용한 교실 또 피구게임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 놀이는 소규모 학교나 또 인원이 또 학급 아이들이 좀 적게 나왔을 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체력-up 주사위 피구공에는 여기 밴드 귀에 팔찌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육색이 들어있어요. 여기 있는 공색이. 자, 그러면 선생님은 이 가운데다가 주사위를 이렇게 굴려줄 겁니다. 그러면 일단 둘이 한번 먼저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자, 이긴 사람은 홀수와 짝수 중에 어떤 걸 원하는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짝수요.
짝수. 그러면 2, 4, 6. 2, 4, 6이 나오면 여기 찐이가 공격이 됩니다. 공격. 그 다음에 당연히 가위바위보 진 사람은 홀수. 1, 3, 5가 나오면 여기 연준이가 공격이 되는 거예요. 1, 3, 5가 나오면. 그러면 여기다 이거를 굴리면 여기 있는 접촉을 밟고 있다가 여기에 굴리면 일단 한 바퀴 한번 돌아볼까요? 한 바퀴를 워킹으로 돌으세요. 이건 워킹 술래니까. 자, 교실 워킹 술래입니다. 준비 시작. 아직 하지 마세요. 돌기만 하세요. 시작. 돌아보세요. 워킹으로 빨리. 자, 자기 돌아서 밟으세요. 밟죠? 밟고 나서 홀수니까 연준이가 잡게 되겠죠. 그럼 그때 빨리 진이는 워킹으로 가서 저기다 벽을 터치하면 됩니다. 벽을 터치하기 전에 이제 그거 가져오세요. 벽을 터치하기 전에 맞추면 맞춘 사람이 1점을 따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가 여기 친구한테 이거를 밴드를 기회팔찌를 하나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굴려서 나오는 운동을 그 친구가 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준비, 준비. 선생님이 굴리는 위치가 좀 애매한데, 자, 굴린 다음에 바로 뒤로 빠지면 되겠습니다. 준비, 워킹으로 하세요. 달리지 말고 교실이니까 시작. 자, 워킹 와서 밟으면 시작할 수 있어요. 밟으면 네, 네, 워킹 마쳤어요. 그러면 네, 찐이가 연준이한테 개팔찌 하나 넘겨줍니다. 넘겨주고 운동시키기. 네, 굴려서 운동시키기. 살짝 놓으세요. 살짝 놔주세요. 자, 여기 있는 운동이 자, high knee입니다. High knee. High knee를 6회 하게 해도 되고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2회만 하세요. High knee. 하나, 둘, 넷. 아, 이런 거 올려죠. 자, 현재 지금 이쪽에 하나 더 떴습니다. 준비, 시작. 자, 워킹으로 빨리 도세요. 워킹, 달리지 말고, 홀수. 아, 넘어가기 전에 다시 맞았어요. 그럼 다시 찐이가 다시 넘겨주세요. 하나. 하나 넘겨주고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자, 그리고 다시 운동시키기. 살짝 굴려주고. 자, 점프 턱, 점프 턱, 점프 턱. 자, 1회만 합시다. 1회. 시작. 선생님이 운동했으면 선생님이 정해주세요. 자, 또 밟고, 밟고. 그래서 여러 아이들한테 기회를 주는 겁니다. 오늘은 1대1로 배틀로 하지만. 시작.
자, 4, 밟고. 아, <laughs> 자, 이번에는 또 연준이가 피했어요. 그러면 찐이가 또 넘겨줘야죠. 찐이는 다 이겼습니다. 네. 자, 그러면 또 운동시키기. 운동시키기.
아, 어려운 거 나온다.
오늘 찐이만 운동을 열심히 하게 돼요.
버킷리스트!
자, 점핑.
아.
네, 기회. 자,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선생님 학급에서 교실 피구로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여기 귀의 팔찌를 잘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워킹 피구 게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놀이도 꼭 한번 교실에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